유년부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가인과 아벨의 예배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성경 속으로 먼저 들어가 볼까요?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 두 아들을 낳았어요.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치고 기르는 목자였어요. 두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만을 받으셨어요. 그러자 가인은 아벨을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아벨의 예배만을 받으셨을까요? 그리고 오늘 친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셨을까요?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 먼저 삼 절에서 오 절 상반절까지만 읽어볼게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래서 아벨이 이렇게, 그래서 가인이 이렇게 화가 난 표정이었나 봐요. 음, 그렇다면 아벨의 예배는 가인과 뭐가 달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라고 써, 쓰여 있어요. 가베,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어, 제물을 준비했다고 그랬는데 아벨은 특별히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것은 그냥 아무 것이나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하게 가장 최고 좋은 것으로 준비를 했어요. 어, 아벨은 자신의 마음을 담아서 예물을 준비했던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적혀 있어요. 아벨은 어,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인과 달라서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던 거예요. 자, 아벨의 예배만 받으셔서 가인이 화가 많이 났어요. 성경 말씀 음, 창세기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읽어볼게요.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 아담, 아담과 하와가 먼저 죄를 범함으로 어, 가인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마음속에 죄가 있죠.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속상한 일이 있으면 음, 막 그 속상한 화가 분노가 되고 그 분노가 죄가 될 수도 있는데 어, 그게 죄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동생의 제, 예배만 받으셨다고 가인이 화가 났는데 어, 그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저 사람보다 이기고 싶고 하는 그런 경쟁의 마음보다는 그 사람이 잘한 것은 칭찬해주고 존중해줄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나의 예배, 우리의 예배는 어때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작은 예배라고 해요. 그런데 이 예배에는 꼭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어, 그러거든요. 근데 먼저 속죄, 감사, 순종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어, 속죄란 일단 하나님 앞에 나의 솔직한 모습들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 죄가 마음속에 있어서, 어, 우리가 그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어, 그 죄로, 음, 나의 마음도 그렇고, 어, 내 모든 것이 금방 무너져 버리게 돼요. 그런데, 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솔직하게 하나님, 제가 이런 부분은 너무 속상해요. 이런 부분이 어, 저를 힘들게 해요. 이런 모습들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나의, 내가 만약에 잘못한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음, 용서해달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또 나를, 나의 죄를 대신 지어주신 예수님을 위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드려요. 또 예배를 통해서 어, 우리 전도사님과 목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로 결단하고 순종하면서 나아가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요. 자, 이제 어, 탐험하기에서 우리가 미로 찾기가 나와 있는데 이 미로를 한번 어, 미로 찾기를 통해서 단어를 찾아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쭉쭉쭉 출발을 했더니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믿음. 또 출발해 볼까요? 그 다음 단어는 아벨이네요. 믿음으로 아벨은 그 다음 무엇일까요? 자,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친구들, 요 미로찾기 너무 헷갈리죠? 엄청 줄도 많고 잘 찾아서 가야 돼요. 자, 그럼 이어서 가볼까요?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자, 한번 선생님이 처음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분반 공부를 통해서 자, 가인과 아벨의 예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았고 또, 음, 미로 찾기도 해봤고 또 우리의 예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기도하고 우리, 어, 분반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 속 아벨과 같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믿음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분반 공부했는데 이제 우리 앞으로 예배 잘 드릴 수 있지요? 자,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